안녕하세요. 다복공인중개사 대표 이윤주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질문에 답해 드리겠습니다. 청약 통장 지금 만들어도 늦지 않았나요? 제가 세종시에서 20년 넘게 중개하면서 수백 명의 청약 상담을 해본 결과 정답은 단 하나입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안 만들면 늦습니다. 청약은 단기간에 당첨되는 제도가 아닙니다. 3년, 5년을 보고 준비하는 지금 가입해도 가입기간이 쌓이기 시작하고 특별공급은 가입기간이 짧아도 당첨 기회가 충분합니다. 세종시는 앞으로도 분양이 꾸준히 이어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청약 통장을 가진 사람과 가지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시간이 갈수록 더 크게 벌어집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매달 10만 원 꾸준히, 세대주 요건 확인, 이 두 가지만 챙기면 기회는 반드시 옵니다. 오늘의 작은 준비가 내 집 마련의 첫 걸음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